안녕하세요. 오늘은 3,000원으로 루비포카 깡을 까보겠습니다. 어? 처음부터 이상한 게 들어있어요. 그래도 일단 한번 까볼게요. 오! 크크게라도 적어져 있는 마이쮸 껍질에 이게 뭐야? 편지인가? 이게 뭐야? 오! 쓰레기가 들어있어요. 아, 뭔가 불길해. 그 다음으로, 먹다 남은 멘토스가 참 이상한 것들이 들어있네요. 그래도 포카만은, 이 간식 역시 아니었어. 쓰레기야. 그래도 이 설명 포카쯤. 어? 왜 낙서가 돼 있어? 야고르지? 야고르지 크크 사기? 그래도 포카만은 안전하기를 바랍니다. 나한테 고마워야 돼. 와, 이래놓고 이씨, 이씨. 이제 대망의 포카다. 제발, 제발. 근데 왜 앞면에 가려져 있지? 아, 몰라. 일단 열어보자. 제발, 제발. 내가 이걸 용돈 모아서 얼마나 힘들게 샀는데. 제발. 아, 이게 뭐야? 아니, 왜 루피가 왜 이렇게 못 그렸어, 그림을. 아, 진짜. 아, 안 찢어져. 우겨버려야지. 대신에 얘는 아까우니까 떼가서 제 손목에 붙이겠습니다. 아, 진짜 스티커가 하나도 없고. 이게 뭐야, 사기당했어. 이게 완전 뭐야, 이게. 아, 진짜 망했어. 우겨버릴 거야. 아, 그래도, 아, 진짜. 그래도 수제 포카는 하나 벌었다. 이 포카라도 저장할게요.
한이 너무 예쁘죠? 다음에는 꼭 저도 복수를 할 거예요. 똑같이 이 봉투에다가 복수할 겁니다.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. 여기도 넣을 거예요. 어? 루피 너무 귀엽죠? 아, 내가 말 잘못 났다. 정말 못생겼어요. 얘는 이상하게 누가 이렇게 그렸을까? 어쨌든 오늘은 사기거래. 여러분, 지금까지 컨셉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여러분 사랑해요. 안녕. 구독 진짜 꼭 많이 눌러주셔야 돼요. 꼭. 저 구독자 7명 넘어야 돼요. 알았죠? 안녕. 사랑해요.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소원이에요. 죄송합니다. 안녕.